이러다 은서 마주치면 어떡하지? 상당히 좋은 아이템.
아, 좋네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후티비 뮤즈 은서.
희진입니다.
보통 데일리 룩은 백화점이나 아울렛에 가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.
지하상가나 눈에 띄는 매장에 들어가서 충동적으로 옷을 사는 편인데요.
뭔가 지하상가만의 매력도 있는 것 같아요. 싸게 사도 입는 사람에 따라서 어떻게 보이느냐 그게 중요하니까.
소화할 수 있죠.
네, 소화할 수 있죠. 저희가 아무래도 고등학생이니까 동묘는 좀 싸니까 싸고 간편하게 한번 저희가 옷을 사서 코디해볼까 합니다.
오늘은 한번 신박한 코디를 해보는 걸로.
희진이는 일단 약간 좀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옷을 많이 입어요. 좀 베이직하고 좀 연한 컬러? 어, 그런 거 많이 입고.
파스텔 톤 많이 입죠.
네, 맞아요.
은서는 비비드한 컬러를 평소에 되게 많이 입는데 쨍한 빨간색이나 파란색 많이 좋아하죠?
네, 맞아요. 빨간색을 좀 더 많이 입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약간 태극기 같은 색깔을 정말 좋아해요, 은서가.
맞아요.
그래서 대비되는 색감의 옷을 많이 코디해서 입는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서로 조금 패션의 차이가 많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동묘에서 이 티셔츠에 맞는 코디를 서로 하려고 합니다.
네. 맞아요.
자, 지금부터 쇼핑을 가볼까요?
그럼 동묘로 가볼까요? Go go! 저희는 이제 삼만 원으로 쇼핑을 할 거예요. 이제 카드보다는 이제 돈으로. 근데 이제 제가 지금은 만 원을 들고 있지만 좀 천 원으로 들고 다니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무더기에 제가 한번 가볼게요.
이 아가씨 저거 위험한데 이 주말에는 이거 핸드폰 빼라니까.
아, 핸드폰이요? 핸드폰. 여러분, 핸드폰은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이제 빼앗길 그런 위험이 있다고. 어.
역시 원색.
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이거 약간 제가 탐나요.
친구를 신호등으로 만든.
저랑 잘 어울려요. 약간 이런 거. 이거 얼마예요? 네. 이천 원이요? 이천 원. 천구백구십구 원이요? 어, 이거 나쁘지 않아. 일단, 일단 찜? 어, 이거 괜찮? 아, 좀 무리수인 것 같아. 일단 사볼게요. 어, 청치마. 어, 이거 괜찮아.
어, 득템 느낌?
제가 사고 싶어요. 약간 제가 가지고 싶은데? 잘 어울리죠? 이런 옷은 그냥 이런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청치마에 입어도 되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네 개 오천 원이요? 세 개요? 아, 세 개에 오천 원이고 하나에 이천 원이면 세 개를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한번 더 뒤져보겠습니다.
너무 그러니까 빨간 옷이랑 어울리게 빨간 구두가 있어요. 이거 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요. 뭐 안 맞으면 뒤에 잘라서 신으라고 하고. 저희 좀 이제 들어갑시다. 근데 그런 데서는 아무래도 이 옷이 마음에 들어. 어? 희진이다! 저, 저 이상한 거 사고 있어요. 진짜 약간 지금 좀 안 될 것 같은데 벌써 막 신박한 거 사고 있거든요.
신박한 코디를 신박한 코디를 이거 하나 장만했습니다. 제가 이러다 은서 마주치면 어떡하죠? 상당히 좋은 아이템.
이런 거. 어, 되게 약간 남성 옷 같긴 한데 약간 위에다 그냥 걸치는 걸로 입으면 예쁘지 않을까. 다음에 또
어, 일단 은서가 입은 티셔츠 색깔이 노랗잖아요.
네.
그래서 살짝 어, 깔끔한 것보다 패셔너블한 걸 좋아하니까 하의를 좀 독특한 신박한 코디를 해보는 걸로 그걸 한번 사보려고 해요. 은서가 비비드 좋아하니까 이런 건 어떨까요? 정상적으로 해주면 재미가 없잖아요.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어, 네.
약간 노란색에 이걸 레이어드해서
네. 어, 이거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예쁠 것 같아요.
네.
평소에 비비드한 컬러를 많이 입었으니까 약간 이런 제가 좋아하는 연한 계열? 이런 거에 한번 은서를 입문시켜볼까요? 두 번째 코디가 있었는데 그거를 조금 소화해줄 그런 아이템을 은서 위에 셔츠가 약간 연한 계열이어서 아래를 좀 진한 걸로 포인트를 주면 어떨까.
네. 오. 네.
은서가 저처럼 롱치마를 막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입문시켜보는, 아니면 아예 고상하게
음, 오! 약간 고급진 카키색이네요.
그쵸? 이런 것도 좀 톤이 연하니까.
네. 음.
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
네.
이게 가격은
시원할 것.
아저씨가 깎아주셨어요.
오.
아니요, 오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천 원 깎았어.
아.
살짝 뭐 묻은 거 가지고 이제 아저씨한테 어 이거 묻었는데 닦아주시면 안 돼요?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, 이게 뭐지? 이러고 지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싸게 달라 했더니 이천 원에 깎아주셨어요.
아, 좋습니다.
역시 동묘는 입을 잘 털어야 돼요.
역시 동묘. 맞아요.
좀 신박한 아이템을 발견했거든요. 뭔가 식상한 팔찌나 그런 것보다 이런 꽃게가 어떤지.
네.
어!
어.
이거 진짜 딱이지 않아요? 이거 진짜 딱이지 않아요? 노란색이라면 진짜 찰떡일 것 같아요. 그쵸? 이거 하나 장만했습니다. 제가 이러다 은서 마주치면 어떡하지? 상당히 좋은 아이템.
아, 좋네요.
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시죠?
아, 이- 이거를 은서가 마지막에 봤어야 되는데. 지금 좀 고민이에요. 이 남색을 살지, 회색을 살지.
저는, 저는 회색이요.
회색이요?
네.
좋아요. 이걸 사야겠어요.
응.
근데 뱀 때문에 진짜 깜짝 날 것 같아요. 은서야, 내가 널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단다. 이런 팔토시 레이어드는 생각지도 못했겠지. 신박한 코디를 해보는 걸로. 아, 약간 노란색이면 어떻게 잘 어울릴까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좀 더 재밌어야 되는데.
누가 더 잘 어울렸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
누가 더 잘 코디했는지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드립니다.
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
구독 부탁드려요.
안녕!
안녕.